안녕하세요. 아동생활지도 위덕대학교 유아교육과 김근혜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상으로 여러분께 인사를, 인사를 드리게 되어서 더 반갑습니다. 아동생활지도 첫 번째 시간, 일 주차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네, 저도 여름방학을 여러분을 만난다는 기대감을 가득 안고 어, 준비하고 이 자리에 있게 되어서 저도 아주 기쁘게 생각합니다. 자, 본 교과목은 아동생활지도라는 교과목명이고요. 삼 학년에 편성되어 있지만 학년에 상관없이 어, 수강 신청이 가능한 교과목입니다. 저의 이름은 김근혜이고요. 삼 학점 수업입니다. 그래서 일 주에 삼 학점 세 시간의 수업이 이루어지고 총 십오 주차가 필요한 어, 교과목이죠. 그래서 어, 시간으로 따지면 마흔다섯 시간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될 거고요. 전공 과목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수업 시간은 화요일 오 교시, 목요일 삼, 사 교시로 되어 있는데 본 수업은 원격 수업이라서 음, 동영상 수업을 주로 하는 수업이라서 어, 본 음, 원격 수업의 형태는 여러분이 수업 시간 이외에도 자유롭게 시공간의 제약을 벗어나서 공부할 수 있도록 배려된 교과목입니다. 저희 연구실은 금강관 이백일 호이고요. 사전에 저와 연락을 하시고 협의가 된 시간에 방문해 주시면 여러분과 학업에 대한 상담과 기타 대학 생활에 대한 상담을, 상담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학교 메일 주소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의를 주시거나 하실 때 음, 메일을 사용하실 주소는 다음과 같고요. 저희 연구실 전화번호는 네, 이렇습니다. 저희 핸드폰 번호는 어, 여기 기재되어 있는 내용인데 제가 다른 수업이 있거나 회의가 있거나 혹은 다른 업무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저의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셔서 제가 부재중이거나 응답이 없을 때는 에스엔에스로 문자 또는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연구실로 전화하셔도 저, 저의 개인 핸드폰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서 예, 언제든지 제가 답변이 가능한 시간에 전화 연결이 될 건데요. 되도록이면 저의 개인 번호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구실로 전화를 하시면 음, 착신이 핸드폰으로 되어 있어서 핸드폰으로 오시는데 여러분의 전화번호 앞에 연구실로 전화하시면 전화를 이제 걸려오는 사람의 앞에 지역번호가 붙어가지고 바로 저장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를 찾아주시는 감사한 마음에 전화 오시는 모든 분들이 몇 학번의 누구인지를 제가 저장을 함께 할 테니까 그냥 저의 그 핸드폰으로 바로 연락을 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이라서 아동생활지도 수업계획서 계속 보고 있고요. 자, 교과목 설명 부분 한번 보시겠습니다. 본 교과에서는 아동의 일상생활 속 행동을 이해하고 이를 긍정적으로 지도하는 방법을 탐구하고자 합니다. 아동의 행동 발달, 문제 행동의 원인 분석, 그리고 적절한 지도 전략을 통해서 아동의 건강한 발달을 도모하는 것은 유아교사에게 매우 중요한 일이지요. 본 교과를 통해서 예비 유아교사는 아동의 행동을 이해하고 이를 지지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다양한 환경에서 아동생활 지도의 실제적 적용을 알아봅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아동의 문제 행동에 대해서 심리적, 사회적, 환경적 측면에서 분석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는 융합사고 역량 그리고 어, 전공 역량 중에서는 교육과정 운영 역량에 해당이 되고요. 그 다음 학습 목표, 팀별 문제중심 교수법을 통해서 긍정적 행동 지도 전략을 수립하고 실제 상황에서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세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본 교과를 통해서 여러분의 어, 이런 것을 달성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목표로 세워두었고요. 또 이 목표 중에서 어, 대학의 핵심 역량 그리고 전공 역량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해당된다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본 수업은 대면 수업이 아닌 원격 수업인데요. 원격 수업이라 하더라도 음, 아홉 시간은 대면 수업이 이루어져야 하는데요. 여러분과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여러분이 음, 실제로 대면 수업이 가능한 시간, 가장 많이 가능한 시간을 선택해서 대면 수업을 진행할까 합니다.
네, 여기 투표하지 않으면 화요일 오 교시, 목요일 삼, 사 교시에 대면 수업이 이루어지기 때문에요. 저녁 시간이든 혹은 어, 어떤 시간이든 제가 먼저 가능한 어, 강의가 중복되지 않는 시간을 제시할 테니까요. 여러분께서 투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교수자가 혼자서 이렇게 진행하는 수업보다는 요즘은 어, 학생 주도형 수업 운영 방법이 필시적으로 적용이 돼야 되는데요. 티비엘, flip learning, 지역 연계 서비스 러닝, capstone design, 세미나, 토의, 토론, 다양한 방법, 방법 중에서 본 교과는 피비엘, 문제 기반 학습을 적용해서 여러분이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티비엘은 어, 아동 생활지도라는 교과가 유아교육기관 현장에서 어떤 문제가 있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떠한 지식과 기술과 태도가, 태도가 필요한지 그리고 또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전략을 세워보는 교과목이기 때문에 음, 피비엘이라는 교수법을 적용하는 것으로 해놓았습니다. 자, 현장 연계 방법으로는 현장 전문가 초청으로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대면 수업은 원격 수업이지만 대면 수업은 십삼, 십사, 십오 주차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제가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대면 수업의 날짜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피비엘 적용에 대한 것은 동영상 강의 시청 후에 서술형 퀴즈로 응시할 수 있도록 제가 해놓았으니까 어, 삼 학점 수업이고 한 주에 세 시간 수업을 하고 또 한 시간에 해당하는 수업은 오십 분인데요. 이십오 분 영상을 들으시고 나머지 이십 분, 이십오 분은 교과에 대한 음, 퀴즈 활동을 하는 것으로 설정했습니다. 교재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출판사는 학지사고요. 효과적인 문제행동 지도를 위한 유아생활 지도라고 해서 주교재를, 본 주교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방법은 논술형 지필 시험과 발표 면접법이 있는데요. 어, 이거는 제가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원격 수업이라서 어, 대면 수업에서 발표가 이루어질 수 있지만, 음, 음, 있지만 아, 예, 그, 이거는 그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말고사가 있기 때문에, 기말고사가 있기 때문에, 어, 논술형 지필시험을 설정을 하고, 그리고 대면 수업에서 어, 발표 면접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전략을 세웠는지 발표를 하는 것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출석은 백 점 중에서 이십 점에 해당하는 거고요. 여러분 원격 수업이기 때문에 출석은 모두 다 만점을 받으실 거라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포함해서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때마다 충분히 기간을, 영상 시청 가능 날짜를 충분히 연장을 해 놓을 테니까 어, 그 이후에는 연장이 되지 않으므로 꼭 유의해서 제가 일 차적으로 이렇게 많이 기간을 드렸을 때 그 사이에 어, 성실하게 영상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격 수업이라서 어, 원래 수업 계획서에 이렇게 정해져 있는 이 시간의 수업을 듣지 않아도는 되지만 제가 업로드를 하고 한 두 달 정도 어쨌든 어, 음, 학기가 마무리되기 전까지 좀 최대한 많이 제가 영상 시청 가능 기간을 설정해 놓을 테니까요. 그 기간 이후에 설, 시청을 하게 되면 음, 출석 처리가 되지 않으므로 지금 이렇게 하나씩 업로드가 될 때마다 성실하게 강의 들으시고 또 퀴즈에도 참석해 주셔야 한 시간의 출석이 인정됩니다. 그리고 토의를 통해서 여러분, 아, 퀴즈를 통해서 피비엘 접근법에 해당하는 여러분의 내용을 작성하시게 될 수도 있는데요. 과제라는 것도 따로 제가 클래스룸에 업로드 하세요라고 하면 그 과제도 업로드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발표는 직접 학교에 오셔서 이제 하시게 되는 부분이 있고요. 기말고사는, 중간고사는 없고요. 기말고사는 어, 이 주차에서 일 주차도 해당됩니다. 일 주차 두 번째 시간부터 이제 이론 수업이 계속 이제 진행이 될 거라서 전반적인 수업 내용에 대한 어, 기말고사를 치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고사 한 번, 기말고사 한 번 이렇게 실시를 할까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기말고사를 이제 한번 치면 여러분이 공부할 내용이 좀 방대해서 부담된다라는 의견도 있을 수 있는데 어, 중간고사 하시면 여러분 중간에 좀 힘드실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음, 본 교과목에서는 기말고사만 설정을 해놓았으니까 여러분 음, 중간고사까지는 과제를, 과제와 발표와 그다음에 영상 수업 듣는 거, 그다음에 출석하는 거, 퀴즈하는 거, 이 부분을 굉장히 꼼꼼히 챙겨서 잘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중간고사가 이제 지나가는 시점부터는 여러, 여러분들이 이 시스템에 익숙해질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어, 전체적인 어떤 내용의 리뷰와 함께 기말고사도 같이 준비해서 좋은 성적을 거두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적 얘기를 하면 제가 참 많이 죄송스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뭐, 그런데 이제 교수 개인이 이렇게 설정한 건 아니고요. 성적 평가 방법도 저희는 이제 국가 자격증이 나오는 학과이기 때문에 교육부 평가를 받게 되는데요. 거기서 다양한 평가 방법을 통해서 성적을 어, 산출을 하라는 것이 이제 그 음, 유아교사 양성기관에서 지켜야 할 부분이고, 그리고 우리는 국가시험을 따로 치지 않고 본 교과를 이렇게 몇 학점 몇 학점 잘 이수를 했다라는 것만으로도 교원 양성기관에서 여러분의 어, 충분히 교사 자격증을 인정하는 그런 단계를 거쳐서 자격증이 발급되기 때문에요. 어, 여러분이 한 과목 한 과목마다 심혈을 기울이셔서 또 여러 가지 과제도 하고 뭐도 하고 교수법도 적용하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경험하고 계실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어, 상대평가라는 것을 하게 되는데 삼십 퍼센트만 A, 최대 A를 줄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여러분들이 얼만큼 음, 참여도가 있고 또 과제는 어느 만큼 또 기말고사는 어느 정도까지 여러분이 준비하시고 결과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모두 다 잘한다고 해서 또 모두 다 A를 줄 수가 없어요. 유아교육과는. 삼십 퍼센트만 최고의 어, 점수를 줄 수가 있습니다. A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상의 분들이 모두 잘하신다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몇, 몇 분을 제가 어, 이렇게 음, 점수를 조정을 해야 하는 상황도 간혹 생기기도 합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출석 부분 네, 신경 써주시고, 그 다음에 과제, 발표 모두 다, 다 신경 써주시고, 기말고사도 잘 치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평가를 할 때 교수자 마음대로 하지 말고 어떤 기준에서 평가를 하세요 라는 것이 있어서 평가 rubric이라고 하는 rubric 기준에 맞추어서 여러분 성적이 부여가 되는데요. 그 평가 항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번, 읽- 한번 눈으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음, 잘못되었네요. 이게 팔이 되어야 됩니다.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음, 삼십 종이 맞네요. 얘가 삼십 종이니까. 네. 보셨습니까? 네. 그리고 핵심 역량, 아, 장애 학생 관련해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들이 있고요. 핵심 역량과 전공 역량과의 관련성 중에서 문제 해결 역량에서 분석력, 전공 역량에는 유아교육과정 운영 역량, 하위 역량으로 교육과정 운영 역량에 해당된다고 설정해 놓았습니다. 현장 전문가 수업 운영의 현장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어, 영유아교육 기관에 있는 현장 전문가 특강을 실시할 예정이고요. 인구구조 변화와 저출산, 고령화에 대한 내용을 이해할 수 있는 수업 내용을 어, 구성해 놓았습니다. 오늘은 일 주차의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수업 오리엔테이션 했고요. 그리고 일 주차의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에는 유아생활지도의 개념과 이해에 대해서 이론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시간의 수업은 이십오 분 영상과 이십오 분 동안 활동할 수 있는 퀴즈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영상을 꼭 시청을 하시고 그다음에 퀴즈에도 임해주시기 바랍니다. 서술형도 많으니까요. 여러분이 서술형으로 이렇게 기입을 해서 오십 분간 한 시간 수업이 음, 구성된 오십 분간의 수업에 적극적으로 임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본 수업은, 어, 수업 계획서는 여러분이 종합정보 시스템에서 볼 수가 있지요. 그리고 클래스룸을 활용해서 그리고 또 유클래스의 강의 공지가 있고요. 그리고 클래스룸에 과제를 업로드하고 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다른 영상 수업을 들으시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이렇게 영상 수업을 할 수 있는 시스템에 좀 익숙해지시면 예, 그 다음 수업도 어, 여러분이 좀 쉽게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그리고 본 교과목이 삼 학년 교과라서 또 저학년은 어, 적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어, 이 시스템에 굉장히 친숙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혹시나 어, 질의사항이 있으시면 음, 행정실로 전화 또는 또 저에게 연락을 주셔서 제가 모르는 부분은 또 어느 부서에 문의를 하라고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내용을 이어서 계속 보겠습니다. 이 주차는 유아 문제 행동에 대해서 새로운 시각을 형성하는 수업 내용들이 이렇게 나와 있지요. 삼 주차는 유아의 발달 특성, 그리고 유아 생활 지도를 위한 환경에 대한 영상을 들을 거고요. 사 주차는 감정 다루기를 통한 긍정적인 의사소통. 오 주차는 문제 행동의 이해와 유형은 무엇이 있는지, 사례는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주차는 행동수정의 이해와 행동지도 방법이라고 해서요. 기능적 행동평가, 행동수정 기법의 이해, 아동학대 예방 차원에서 사용 가능한 행동지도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칠 주차는 자기조절을 위한 생활지도, 드라이커스의 민주적 생활지도가 나오고요. 결과 사용을 통한 생활지도, 무승부법을 통한 생활지도. 팔 주차는 자기조절을 위한 생활지도 이어서 감정 코칭을 위한 생활지도 내용이 나옵니다. 구 주차는 유아 행동의 관찰 및 평가, 문제 행동을 위한 객관적 관찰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또 표준화된 검사 도구를 활용한 평가에 대해서도 살펴보겠습니다. 십 주차는 가정과의 연계, 유아의 문제행동 지도를 위해서 교사와 부모 연계 방법, 특별한 요구를 지닌 유아를 위한 생활지도. 십일 주차 기본 생활 습관 지도, 십이 주 사회성 관련 문제 행동 지도. 그리고 십삼, 십사, 십오 주차는 원격 수업이지만 아홉 시간 필수적으로 대면 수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십삼, 십사, 십오 주차는 여러분과 함께 만나서 여러분의 발표도 듣고 또 여러분과 함께 만나서 대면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어, 십오 주차는 기말고사주라서 기말고사 서술형 시험이 있는데요. 혹시 음, 출석을 못하시는 경우를 대비해서 시험 형식을 구글 설문지 폼으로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면 수업이지만 구글 설문지 폼으로 어, 시험이 이루어질 것이니까 출석을 못하시는 분은 해당 시간에 온라인으로 시험에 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학기 여러분과 아동생활 지도라는 교과목을 통해서 여러분과 소통하고 또 영상이지만 반갑고 즐겁고 또 건강한 한 학기를 보내고 싶은 김근혜 인사드렸습니다. 두 번째 시간 이어갈 거고요. 첫 번째 시간 수업 오리엔테이션이었지만 퀴즈까지 푸셔야 출석이 인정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잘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의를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